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오늘 광고에 아무것도 없어요. 왜 없을까요? 저희 주보를 만들었어요. 주보 혹시 안 받으신 분? 손. 자, 주보 갖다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주보에 보시면은 이렇게 광고가 있습니다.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이크를 하지 않겠습니다. 네, 광고가 주보 어떤가요? 귀엽고 깜짝하고 뽕짝하죠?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예배는 몇 시에 있죠? 네, 열한 시 감사합니다, 제이 양. 네, 열한 시 있고 십 분 전에 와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오빠들 두 분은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저기서. 아, 네, 평강이 오빠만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여기서 일찍 와서 주무시, 주무시고 이렇게 칠링하셔도 돼요. 자, 십 분 전에 꼭 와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 이제 다, 요번 주 말고 이제 다음 주 드디어 수련회가 있습니다. 수련회 잘 기억하주, 기억해 주시고, 오늘 가정통신문이 나갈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따 하나씩 나눠주면은 잘 부모님한테 보여드리고 사인을 받아오시면 베스트, 못 받아오면은 사진 찍어서 선생님들한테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여자 선생님 번호가 없어요. 이건 따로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저희 선생님, 여자 선생님 번호를. 알겠죠? 네. 그리고 저희 매주 토요일 날 여섯 시에 뭐가 있냐? 뭐가 있죠? 주양이? 맞아요. 여기서 찬양도 하고 모여서 맛있는 것도 저녁도 먹고 해요. 그래서 오고 싶은 친구분들은 아무나 환영입니다. 네. 그리고 또 많아요. <laughs> 진짜 오늘 광고가 많은데, 어, 성경 퀴즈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 병은쌤, 중래쌤 집에서 오버나이트 할 때 뭐 반별로 하자고 하는 분위기여서 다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제 급으로 청년부와 저희 <laughs> 청년부와 풋살 경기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저희가 당연히 이겨요. 진짜. 당연히 이기죠, 평강군? 네, 당연히 이기죠, 재민군? 네, 그쵸, 그쵸. 우리 정환이도 이길 자신 있죠? 아니요, 없어도 돼요. 정환이 골키퍼 가자. 골키퍼 가자. 축구. 네, 수비 잘하고, 아, 아무튼 이거는 조금 더 계획이 잡히고 언제 할지 딱 정해지면은 저희 뭐 매주 또 만나서 연습하고 한번 또 알죠, 드리블 연습하고, 네, 서로 이제 호흡을 맞춰가면서 한 팀이 더욱더 돼보면 이 형 누나들 언니 오빠들을 한 번에 제압하고 이길 수 있어요. 알겠죠? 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네, 준비하고 단디하고 한번 저희 길을 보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저희 코지트가 지금 이 층에 이렇게 있는데 어, 삼 층 저희 옛날 중고등부실 사무실로 옮길 예정에 있어요. 이것도 더욱더 자세한 게 플랜이 짜여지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광고는 이상이고 다음 주부터는 광고는 선생님 또 넣어줄 거예요. 오늘, 오늘 이렇게 주보가 있다고 해서 준비를 해주신 거고, 주보를 보면은 뒤에 또 게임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저희 중내 부장쌤께서 준비해 주셨는데 이거 정말 해서 맞춰오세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 또, 다음 주는 아니지만 그 다음 주부터 선생님이 또 다르게 준비를 할 건데, 이제 쿠폰 모으기, 매주 와서 주보를 보고 퍼즐도 맞추고 하, 해서 쿠폰을 모을 건데, 쿠폰 열 장 모으면 선생님 개인적으로 선물을 줄 거예요. 그 선물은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서, 열 장을 모아서 선생님한테 주거나 아니면 각 반 선생님들한테 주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건 헌신해서 진짜 여러분들 지대로 섬기겠습니다. 알겠죠? 네, 후회하지 않도록 준비해 주시면 제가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섬길 테니까 열심히 주보도 잘 활용했으면 좋겠고, 다음 주는 아까 전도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죠? 유-, 연합예배, 즐거운 설 명절이에요. 그래서 연합예배로 저희 드릴 텐데 어, 몇 시까지 이 층에서 모여서 같이 내려갈까요? 같이 그러면 열 시, 열 시 오십 분까지 이 층에서 같이 모여서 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궁금한 거는 따로 분반 때 선생님들한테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여러분.